사장님 혹시 계신가? 사장님 시간 안에만 하면 되나? 아, 이십육 분은 조금 조금 거시기 한디? 아, 팀 되면은 좀 안 되고 그거는. 아, 근데 이거 미션 걸어주셨는데 이거 좀 그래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 예. 레이즈 했습니다. 예. <laughs> 삼 세 레이즈가 아니라요, 삼 대 레이즈라고요. 아, 삼 세가 아니라니까? 삼 세 아니고 한국 삼 대 레이즈입니다. 부정하지 마세요, 님들. 제가 삼 대인 걸 부정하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내 레이즈 실력이 질투나서 그런 거잖아. 알아, 알아. 어, 알아. 내가 레이즈 잘하는 거 아는데 그러지 마. 아니, 뭐 타고난 걸 어떡해, 레이즈. 갈게, 얘들아! 간다! 자, 교수님 수업 들어간다. 제일 장 레이즈는 자신감이다.
B one.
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말해주는 거지. 이렇게 됨으로써 내가 목표했던 것이 무너질 때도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패할 수 있는 확률도 있고, 정말 무언가를 원했을 때 그것을 놓칠 수도 있다.
Team eight.
그렇기 때문에 방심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잘 돼도 안 돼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게 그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을 깨워주는 일 라운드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수강 신청 안 해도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그 학생 말이 많아. 그냥 들어. 자, 여기다 nade 날려주면 좋아 죽죠?
Yeah.
자, 오거든요? 수로 사운드를 냈잖아, 저기 제트가. 여기 하나 stay하고 있단 말이야. 잘 봐. 아는데도 죽는 것이, 그런 것이 발로란트다 라는 걸 일깨워주는 이 라운드였다. 그렇지.
One enemy remaining.
그렇지. 어! 봐봐! 이렇게 기대 안 했는데 이길 수도 있는 것이, 이런 것이 이 라운드다! 이런 것이 발로란트다!
Clutch.
Nice.
에, 캐리, 에, 캐리, 캐리, 전에 왔다.
Outside.
Ciao. Got one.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A sure.
Think that's
<laughs> 네. 이게 신 교수님의 그런 실력이다. 절대 eco fragger 아니고 절대 eco 라운드만 잘하는 거 아니고 이것이 인생이고 발로란트다 라는 걸 깨달을 라운드가 됐기를 바라면서 우리 학생분들 다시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라운드는 피닉스가 궁이 있는 라운드죠. 이러면은 러쉬를 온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B one.
okay.
No smoke, there no smoke.
My ult's ready. Here comes the party!
Side headshot.
One enemy remaining.
Last time, last time.
Grenade!
어? 언제 졸로 갔지요?
B plant, B plant, B plant.
Spike planted.
이런 식으로. 네. <laughs> 어떤데? 아, 그러니까 제가 우리 학생분들한테 내가 억까를 받아도 삼 대 레이즈라는 거는 <laughs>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얘들아, 나만 따라와.
Get out of my way! Bomb buddy out. Grenade! Satchel out.
아!
One enemy remaining.
Three for me. I'm still here, amigo.
<laughs> 아니, 학생분들 이래도 저를 못 믿으시겠습니까? 삼 대 레이즈라는 사실을 이래도 이래도 저를 삼 대라고, 아니 뭐래, 삼 세라고 저를 이렇게 하는데 놀리실 겁니까?
Would it be fun? I'm having a
예? Aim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학생분들 잘 보세요. 스킬 활용이 얼마나 많았는데. 어? 너무 학살하면 신고가 들어와야 됩니다. 알죠?
M M M M M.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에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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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에키리 캐리에. 자, 우리 학생분들 이렇게 라플로 상대를 학살했을 때는 변수가 하나 나와줘야 돼요. 그게 어떤 걸까요? 자, sniper rifle 에스알을 한번 들어주는 거예요. 오퍼레이터를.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주면 상대는 어지러워.
Let's fly.
You know, son? You know many?
You are divided!
예, 이런 식으로. 예. 네?
Bomb grenade out.
어. 자, 백사 하나 같이.
Last player standing.
오.
My ultimate is ready.
와! 아, 그러니까 이런 거다. 아, 이런 식으로 내가 죽어도 우리 팀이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팀을 믿고 절대 남 탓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아니 근데 조이야 넌 국대로 가라 뭐 이러는데 저는 조이보다 지금 세 배를 잘하고 있어요. 십이 킬이에요. 근데 왜 저에 대한 칭찬을 아무도 안 해주시고 왜 저랑 그런 식으로 억까를 하시고 그냥 그런 식으로 저를 취, 취급하시는지 절 하, 진짜 좀.
Molly here.
M many.
네? 네? 왜 안 죽어요? 뭔데요 너?
Jet's grounded. Satchel out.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Pulling them in.
<laughs>
아, 요런 식으로 가져오시면 된다.
비싼 돈 주고 받는 강의, 근데 그거를 제가 지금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님들 저를 지금 한 번씩만 따라 해보시면은 굉장히 tier를 많이 올릴 수 있다. 어떻게?
I still, I still, I still, I still
김춘춘 유튜브를 보면은 tier가 올라간다.
Swarm grenade. Got one. Blocking vision. Grenade. Satchel out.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mid.
Fixes this.
<laughs> 아니, 내 칭찬은 아무도 안 하네.
All right.
아, 십육 kill 사 death인데.
내 실력이 지금 질투나서 질투나서 그렇잖아. 나 너무 서운서운해.
Mid one.
요런 거는 mid 있다 했죠? 자,
Satchel out.
빠르게 백업.
Satchel out.
빠르게 빠르게 백업 와줘서
Spike down A.
돌리죠, 돌리죠.
One enemy remaining.
그렇죠. 하나 더 있죠?
Spike down mid.
알고 있었지 이 자식아. 요런 식으로 map reading을 계속 해주면서 이 게임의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계속 생각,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면은 상대가 말릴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인지까지, 그러면서 그런 행동까지 보여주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거.
They are None of my stuff has malfunctioned yet. Can we celebrate that? Get out of my way!
제트야,
Next. Ready.
저는 이런 거를요.
Last player standing.
Satchel out.
Spike planted.
Here comes out of charges.
One enemy remaining.
어!
Nice try.
Last round before the switch.
까비. 요런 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You are divided.
어? 아, 잡았는데 죽은 거구나.
One one.
오오오오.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자식 봐라. 백호.
Obscuring vision.
손 이씨라. 지금 스트리머를 개로 보시는 겁니까?
Spike down, attacker spawn. One enemy remaining.
Okay, who's got the snacks?
<laughs> 아, 사장님 이거 보셔야 되는데 이거 유튜브 올려가지고 사장님 그 보여드려야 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님들 누를게. 그냥 받고 노방 좀 할게요. 킬 일 등 할 때까지.
On.
사장님 이걸 원하셨을 거야. 저는 사장님의 뜻을 이어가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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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리머.
Spike down B.
Out.
One enemy remaining.
Three for me.
야!
Satchel out.
Last player standing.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Bomb buddy out.
Cutting their vision.
Blocking sight.
간다!
Grenade! Satchel out. Satchel out.
와!
Placing alarm bot. Jet's grounded.
One enemy remaining. Flawless.
Nice!
Attackers win.
Jetchy, as colorful as Carnival.
우후! 오백십일! <laughs> 와! 심지어 상대는 삼레디. 예, 요걸로 이제 김춘춘의 레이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보고 자꾸 뭐 큐큐 못한다, 막 제트 상승기류 큐큐급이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라니까? 아니 내가 스킬 활용도가 없었어? 없었으면 내가 인정을 할게. 근데 나 스킬 다 쓰면서 사 kill 계속 했는데! 이 봐봐! 이 봐봐! 여기도 사 kill, 여기도 사 kill, 여기도 사 kill, 스킬 다 쓰면서 사 kill, 어? 이랬는데 어이가 없어. 뭘 상대가 십삼 라 동안 이코야. 아, 억까 진짜 개빡치네. <laughs> 억까하지 마.